야! 가만히 있어! 아빠가 움직이는 거야?
아, 아빠가 움직이는 거야.
아빠가 움직이는 거야? 자, 앉았어요.
갑시다.
가자! 고릴라 잡으러 출발!
아, 고릴라킹 벌써 죽었는데?
우리가 잡았어.
<laughs> 아?
근데 어떤 이상한 놈이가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확 잡았어.
맞아.
데리고 왔어.
맞아. 진짜요?
이번엔 우리가 이길 거야. 자, 가자.
퀘스트
맞아, 맞아. 퀘스트 그거 해야지.
야!
나도 퀘스트 하러 가져야 돼.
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맘마미아.
지금 막 레코딩 해. 이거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니야?
퀘스트. 고릴라킹. Confirm. 시연이도 이거 해. 시연이는 안 되나?
시연이 안 돼. 시연이 레벨 20밖에. 시연이 레벨 20야.
야! 야! 야, 나 좀 도와줘!
때리냐고 너 잡을 수 있어.
나 좀 도와줘! 야! 도와줘! 야!
나 일단 이 섬 안으로 들어왔어.
너 어디 있냐, 시연아? 응?
내 바로 앞에 있는데?
따라와, 따라와.
야! 야!
시연이 따라와.
야!
왜 소리 질러, 너?
야, 이제.
고릴라야 제발 좀.
야!
내가 유인시킬게 먼저.
고릴라야.
몰라요.
오고 있다, 오고 있다.
고릴라 킹이다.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시연이 왜 막고 있어? 야, 시연아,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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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시연아! <laughs> 시연아, 어디 갔어? <laughs> 수연이 살았지? 응, 됐어.
살았어.
야, 여기 수연이 좀 떨어져 있어. 우리 고릴라 킹 잡아야 돼.
야, 고릴라 킹.
와, 나 잡혔어! 나 잡혔어!
너무 나도 잡혔다.
나 잡혔어!
아이고.
진짜 멀리 있어.
좀 떨어져 있어야 돼.
고릴라 킹이 너무 세. 야, 고릴라 킹.
응.
오빠랑 아빠 둘 다 총이 있으니까 오빠 팔 그만 좀 때려.
야! 나만 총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일로와 구경해, 수연이는.
네네네.
아니야, 우리가 고릴라를, 선명아,
응? 약한.
고릴라킹을 조금만 남겨놓고 수연이가 잡게 해.
근데 우리 세 명 다 받는 거네?
그렇지. 그럼 우리 세 명 잡았잖아. 근데 잘못하면 수연이가 고릴라한테 <laughs> 잡힐 수도 있어.
걱정 마, 내가 할 수 있어.
됐다. 우리는 이제 쏘지 마. 수연이, 선명아, 수연이 보고 수연이한테 고릴라 잡게 해야겠다. 아! 잡았다! <laughs> 잡았다. 와, 수연이 레벨 어디까지 올라왔어?
죽었어!
죽었어?
<laughs> 레벨 10이야.
아이고.
아직도 레벨 10이야. 에?
아직도 레벨 10이야? 왜 레벨 10이야?
우리가 most of it 잡아서 그런가 봐.
저런 저런 저런.
아깝다.
아깝다.
아빠 진짜 미워. 나 진짜 오빠, 아빠 진짜 미워.
아니야, 너 도와주려다가 그런 거야.
미워야.
시안, 시안.
그래.
미워.
But your weapon leveled up.
수연이 빨리 다시 와.
시안이 무기 level up 했어. 퀘스트로 가. 아빠, 우리도 퀘스트 잡으러 가야지.
응? 아니, 수연이를 원숭이를 좀 잡게 해주자.
퀘스트.
그래서 수연이가 레벨이 올라가야 돼.
근데 시안아. 여기서 원숭이 트레이닝 해야 돼.
응, 수연이 원숭이 트레이닝 좀 해라. 수연아. 어?
시안이 어디 있어?
야! 원숭이야! 야! 나는
시안, 너 아직 안 뛰고 있잖아.
<laughs> 수연이 어디 있어?
나 여기 있는데.
시안.
아빠 도와줄게.
Thank you. 자. 오빠도 도와줄게.
원숭이야, 자주 놀아줘야.
수연이 어딨냐?
시안이 저기 있다.
수연이 저기 있다.
자, 사랑해요, 줘요.
수연이 도와줘. 수환이, 수연이 도와줘. 우리가 여기 있는 원숭이들을 전부 다 에너지를. 그렇지.
야!
잘하고 있다.
됐어. 됐어. 원숭이 살려줘. 수연이가 잡으라고. 그렇지.
Level up 했다. 레벨 11.
오케이, 수연이 level up 했다.
근데 시안이 heal.
11.
근데 시안이 조금 힐링 해야 돼.
레벨 11.
나보고 배우라고 해.
레벨 11.
나 하면서 보라고 해. 시안, 자, 이거 잘 봐. 오빠는 이렇게 해. 자, 여기로 유인시켜. 그 다음에 내가
에너지 조금만 남겨놔.
자, 됐어.
됐어. 자, 수연이 가.
아, 나 몽키한테 또 쫓기고 있어.
잘했어. 잘했어. 수연이가 이겼어. 좋았어. 또 다른 몽키한테 가자. 수연이 레벨.
얘, 나 벌써 하나 잡고 있어. 시안이가 잡아. 시안이가 잡아.
야! 야! 나한테 와요! 야!
수연아, 아빠 따라와. 수연이 어딨냐?
시안이 잡았다. 시안이 잡았어.
수연이 잡았어? 수연이 어딨냐?
나 여기 있는데?
여기 오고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수연이야, 여기 몽키 있잖아. 어딨어?
나 여기.
그쪽 저거 잡을래? 오빠 따라가. 오빠 따라가. 오빠 따라가. <laughs> 너 왜 자꾸, 야, 너 왜 자꾸 여기로 왔다 저기로 갔다 그래? <laughs> 야, 여기 뒤 원숭이 왔다 갔다. 야, 또 두 명이 덤비고 있어. 두 명이 덤비고 있어.
내가 아까 유인시켰는 몽키 한 명.
됐어. 수연아, 이거 잡어. 이거 잡어. 이 원숭이 잡어. 수연아, 이 원숭이 잡어.
때려!
이 원숭이 잡으라고. <laughs> 이 원숭이 잡어.
때려!
아, 야!
시연아, 이 원숭이 잡으라고. <laughs> 얘네들은 원숭이 하나 못 잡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그렇지.
자, 내가 원숭이 한 명 또 데리고 올게.
예. 자, defeat this monkey, 오케이. 자, come here. 시연아, 어딨냐 또. 또 어디로, 얘는 또 어디로 갔어?
한 명 유인 나 따라왔는데?
<laughs> 왜 딴 데 가서 난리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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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어. 이제 저 정도는 이길 수 있어. 자, 오케이. 수현이 뒤에 또 있다.
level up은 아직 안 했다.
자,
야. 야.
옳지. 잡어.
슈니 HP 엄청 내려가 있는데?
자, 수현아, 잡어. 잡아라.
야!
오케이, 됐어.
내가 한 명, 내가 네 명.
수현이, 야, 선명아, 이거 저기 어떻게, 수현이 그거 아니야? 제이콥.
왜?
수현이 에너지 HP 다시 올릴 수 없어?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야, 몽키 데이가 없어.
몽키 애들이 진짜.
몽키 녀석이요.
너 잘못하면 나도 죽겠는데. <laughs>
나도 죽을 걸.
나 죽었어! <laughs> 나 죽었어!
진짜? 어!
나 죽었어! 어머, 어떻게.
자, 오빠 따라와. 오빠 몽키 두 명이나 얻고 있어. 레이크 안으로 들어와.
어디든 몽키.
몽키 여섯 명 잡으려고 그때 돈이랑 그것도 그거 많이 나와. 자, 오빠 따라와.
야, 어딨냐, 오빠?
이리 오라, 몽키 하셔.
야!
몽키 퀘스트 하러 갑자.
야! There's a monkey on the bridge! There's a monkey on the bridge!
근데 얘는 내가 잡았지. 야, 이리 와.
야, 수현아, 너 어디 가니? 너 몽키 잡으러 가니?
다리에서 몽키랑 같이 싸우고 있어. 야!
잠깐만, 왜 이게 안 됐지?
이놈!
이놈! 이놈!
시연이가 잡아!
이놈!
아빠가 지금 어떻게 잡아!
야, <laughs> 내가 죽을 뻔했어. <laughs> 내가 죽을 뻔했어, 지금.
그러니까 컨트롤 눌러서 좀 더 빨리 뛰어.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저기 한 명 있다. 내가 데리고 올게. 시연아, 빨리 와.
잠깐만.
야,
고릴라킹 또 잡고.
야, 몽키야, 이거.
야, 나 고릴라킹 못 잡았대! 얼마나 잘못했네.
수현이 어디 갔어?
나 여기는 나.
어디 있어, 수현이? 야, 나 왜? 얘 왜 갑자기 뒤에서 치고 난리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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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딨어, 너?
야, 나 여기 있는데!
아빠 뒤에 있었는데?
아빠 뒤에 있어?
야, 아빠 진짜.
크리스틴 도와라.
크리스틴도 많아.
크리스틴,
크리스틴.
자, 크리스틴 일로와. 몽키 하나 잡아줄게. 자, 크리스틴. 자, 몽키, 몽키, 몽키 때려. 내 몽키를 때려.
야,
이겼다. 오케이.
시연이 level up 했어. 몽키 하나에서 6개.
됐어.
수현이 떨틴이다 지금 이제. 자.
자, 이리 와! 이리 오려, 몽키야!
야, 오빠. 이놈!
왜 아빠 자꾸 또 난리야!
<laughs>
야! 아빠 지금!
어! 나 이거 저기 해놔야겠다.
야.
그러니까 스파운 세트 해놔야겠다.
야!
스워 세팅해야지 이게 안 되겠다.
What? 이거?
까!
어디 있다고, monkey가.
에이, 야, 아빠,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컴뱃이 안 눌러져 있지?
야, 야,
아빠 spawn point 내가 어디서 했는지 알아.
아, 맞아.
날 따라와. 아빠 spawn point 날 따라와.
야, 야, 아빠, 이거.
컨트롤 누르면 좀 더 빨리 뛸 수 있어.
어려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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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수현이 어디 잘 숨어 있어. 수현이 너는. 아빠 저기 있어. 뭐야? 아, 이거야?
여기 안으로 들어가.
어, accept.
<laughs>
오케이, spawn point set 됐어.
아,
오케이, 가자.
시연이 찾아보자, 아빠.
수현이 어디니?